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. 오늘은 코스트코에 난로를 하나 구매하러 왔는데요. 제가 지금 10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파세코 23 버전이 있는데 오래 사용하다 보니 이제 슬슬 교체할 때가 된 것 같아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었는데요. 때마침 코스트코에서 파세코 난로가 입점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그런데 이 매장이 10시 오픈인데 제가 9시 반쯤 도착을 했는데도 이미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. 물론 이분들이 모두 난로를 사러 오신 분들은 아니겠지만 지금 주변에서 들리는 얘기가 난로 얘기를 조금씩 하고 계시고 또 직원분들한테 난로 얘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들리는 것 같아요. 만약 코스트코에서 파세코 난로를 구매하실 분들은 매장 오픈 전에 조금 서둘러서 도착을 하셔야지만 물건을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코스트코에 입점된 파세코 모델은 캠프 25S라는 모델인데요. 매장마다 상황은 좀 다르지만 입고될 때 보통 10개에서 12개 정도가 입고가 된다고 합니다. 캠프 25S 모델은 높낮이가 조절이 되는 가변식 모델인데요. 그래서 수납 시에 작게 변신해서 승용차 트렁크에도 수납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 모델입니다. 보관 시 높이는 대략 44cm고요. 사용 시 높이는 약 61cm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. 무게는 11.5kg이고 중요한 기름 탱크 용량은 약 7리터, 시간당 연료 소비량은 시간당 0.65리터 정도라서 약 10시간 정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요. 발열량은 5400kcal로 충분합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이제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없는 모델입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접이식 핸드트럭인데요. 그동안 봐왔던 마그나 핸드트럭하고 좀 달리 two-in-one 방식의 카트입니다. 가격은 49,990원이고요. 이렇게 이제 두 바퀴 방식과 네 바퀴 방식으로 변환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. 제가 보기에 상당히 튼튼해 보였고 바퀴 부분도 튼튼해서 카트를 구매하실 때 한번 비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용법은 해당 제조사 홈페이지에 영상이 잘 나와 있어서 참고로 넣어 놓겠습니다. 참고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바퀴에서 네 바퀴로 변신을 할 때 중간에 있는 초록색 레버만 당겨주면 쉽게 변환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좁은 곳에서는 두 바퀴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바닥이 평평하고 넓은 곳에선 네 바퀴로 이용하시면 많은 양도 쉽게 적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코스트코 판매 가격은 49,900원입니다. 캐스케이드 야전 침대가 39,990원인데요. 무게가 9.8kg로 무거운 대신에 내하중도 136kg로 충분합니다. 전통적인 형태의 야전 침대를 찾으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스노우라인의 스웨이드 체어라는 제품인데요. 가격은 35,990원이고 스틸 프레임 소재라 무게가 5.4kg로 무겁고 대신에 내하중은 100kg까지 견딘다고 합니다. 스노우라인 제품이 가끔 들어오는데요. 이 제품의 특징은 개인별로 의자 위에 차양막이 있는 형태인데요. 그래서 낚시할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코스트코의 스테디셀러죠. 맥스포츠 왜건도 재고가 충분히 있고 가격은 85,900원입니다. 바퀴와 프레임이 튼튼한 걸로 유명하고 내하중도 약 130kg로 아주 튼튼한 왜건입니다. 이 제품은 공구를 만드는 스탠리 회사의 공구함이고요. 24,990원입니다. 캠핑 망치라든지 다양한 팩, 스트링 등을 한 번에 보관하기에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. 특히 케이스가 원터치로 쉽게 열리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 내부 공간도 충분하고 또 칸막이나 케이스가 잘 나눠져 있어서 다양한 사이즈의 팩을 나누어 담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였습니다. 또 소재가 플라스틱이라서 악천후 시에도 비가 새지 않을 것 같아서 야외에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특이하게 이제 상판에 이렇게 별도의 작은 케이스가 있는데요. 작은 데크팩이라든지 나사, 라이터 등 같은 소품들을 넣어 놓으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스탠리사는 저희가 알고 있는 워터저그나 아이스박스를 만드는 스탠리 회사가 아닙니다. 이 아이템은 팝업으로 되는 다용도 보관함인데요. 21,990원이고요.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커다란 4개의 포켓과 또 혼자 서 있는 freestanding 방식의 작은 pop-up organizer인데요. 라면이나 과자 또는 냉장이 필요 없는 식자재를 넣어서 간 후에 복귀 시에는 접고 오면 아주 부피를 줄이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상판이 메쉬라서 옷가지를 넣어 가거나 이제 빨래 등을 넣어서 올 때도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이어폭스 바베큐 브리켓 10kg짜리가 22,900원입니다. 2구 릴선이 37,490원에 나와 있고요. 캠핑용이라기보다는 이제 작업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또 폴딩 박스 많이들 구매하셨죠? 두 개에 14,790원입니다.
다용도 작업장갑 가죽이고요. 소가죽이고 3개에 29,990원인데 저는 화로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. 또 많이 이용하시는 3M사의 슈퍼터프 4 플러스 장갑 8개에 14,990원인데요. 사실 이거 한 박스 사시면 친한 분들 나눠드리고도 캠핑만 한다면 몇 년을 쓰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아이템은 이제 독일의 보이로사의 전기호 1인용과 2인용인데요. 1인용이 99,900원에 나와 있고 2인용은 148,900원입니다. 가격이 좀 상대적으로 비싸긴 한데 전자파라든지 또 품질 면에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절대로 충동구매는 하지 마시고 슬기로운 캠핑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